9월 모의고사 고2 29번 같이 보자. One well-known shift. 하나의 잘 알려진 변화가 took place 뭐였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었다. 뭐 했을 때 일어났대? The accepted view. 그 우리가 이미 받아들이고 있는 관점이니까 용인된, 이미 용인되어진 관점이 주어. 어떤 용인되어진 관점이야? 하이픈하고 무슨 관점인지 설명하지. That the earth was the center. 그럼 이 that은 뭐야? 동격의 that이야, 동격의 that. 앞에 있는 그 관점 설명해 주는 거. 뒤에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한 문장이잖아. Of the universe. 그 우주의 중심이 누구다? 지구라는. 그치? 옛날에 왜 코페르니쿠스 전에 우주의 중심이 지구라는 그 관점이 이미 용인되어졌던 그런 관점이 뭐 했을 때 changed 바뀌었을 때 to one 그런 관점으로 바뀌었을 때 어떤 관점이냐면 하고 one은 부정대명사로 앞에서 나왔던 누구 view의 부정대명사인 거지. 그치? 다른 관점으로 바뀌었대. 어떤 관점? Where하고 무슨 관점인지 관계 부사 가지고 설명 나오지. We understood. 우리가 이해하고 있었던 관점. That 이하라고 이해하는 관점이지. We are only inhabitants. 우리는 단지 그지 거주자다. On one planet. 하나의 행성의 거주자일 뿐이다라는 거. 뭐 하고 있는 orbiting the sun. 누구 주격 관계대명사 which하고 is 비동사 생략인 거지. 누구 which하고 is 생략. Which is orbiting the sun. 그 태양을 공전하고 있는 하나의 행성의 거주자일 뿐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그 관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지? 뭐가? 하나의 잘 알려진 변화가 바뀌었을 때 뭐했다? 하나의 잘 알려진 변화가 발생했다 이거야. 그지? 뭐 지동설로 바뀐 거, 뭐야? 지동설로 바뀐 거지. 천동설이. With each person 각각의 사람들과 함께 어떤 사람이냐면 하고 each 다음에 항상 무슨 명사? 단수명사 나오는 거 알지? So who grasped 이해하다지. 움켜쥐다라는 뜻도 있고 이해했던 사람들 주격관계대명사. The solar system view 그 태양계라는 그 관점을 이해하는 각각의 사람들과 함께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이렇게 되고 it 그것은 그지 천동설이 되겠지. Became easier. 자 보자. 이 천동설이 아니라 가주어 되겠네. For the next person 이게 무슨 상주어? 의미상 주어. To do so가 여기가 진주어 되겠지. To do so 했고 do는 여기서 understand가 되겠지. 혹은 grasp 되겠지. 그래서 grasp.
Grasped, 그치? The solar system. 그 solar system을 이해하는 거 grasp라고 하겠네. To 뒤에 동사원형이니까 그 태양계라는 관점을 이해하는 것은 누가 그 다음 사람이 태양계라는 관점을 이해하는 것은 되었습니다. 더 쉽게 되었습니다. 왜? 태양계라는 관점을 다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다 있으니까 이제 그걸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게 됐다. So it is with the notion. 그래서 it is 그것은 그러합니다. 뭐와 함께? 그 개념과 함께 그러하다. 무슨 말이야? 그 개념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so it is with 해서 개념에서도 마찬가지다. 뭐뭐와 마찬가지다. 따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 그 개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개념? That하고 the world revolves around the human economy. 세계가 돌아간다. 뭐 주변으로? 그치? 그 인간 경제 중심으로 revolves around 인간 경제 중심으로 돌아간다. revolve는 자동사니까 that은 또 뭐야? 동격이지. 뒤에 완전한 문장이니까 세계가 인간의 경제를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개념도 마찬가지다. 지금 생각할 때 세계라는 게 경제가 있는데 무슨 경제? 인간 경제가 있고 인간 경제를 중심으로 세계가 돌아가고 있다라는 것도 거꾸로라는 거지. 이게 지구라고 생각하는 거하고 똑같은 관점이야. 인간 경제라는 게 세계가 있고 그 세계의 주변을 돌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 중에 하나일 뿐이다라는 관점으로 바뀐다는 거지. This is slowly being replaced. 이것은 이건 뭐야? 세계가 그 생각, 세계가 인간 경제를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그 개념은 is slowly being replaced. Be being pp에서 무슨 태? 진행형 수동태 되겠지. 볼 수 있지? 지금 누구야? Be being이 be동사의 진행형 시제인 거고 그 뒤에 pp 있으니까 진행형 수동태. 이 관점은 천천히 대체되어지고 있는 중이래. By the view, 그 관점에 의해서. 어떤 관점인지 또 설명 나오는 거지. That the economy is a part of the larger system. 그래서 얘도 동격이네. 뒤에 주어, 동사, 보어 다 있잖아. 경제라는 게 그 인간 경제라는 것이 일부분일 뿐이래. 뭐의 일부분? Larger system. 그 거대한 개념, 거대한 시스템의 일부다. 어떤 거대한 시스템? Material flows.
물질 흐름, 물질 흐름의 거대한 뭐 시스템의 일부다. 물질 흐름이 바꿔 말하면 세계를 말하는 거지. 어떤 물질 흐름이냐면 주격관계대명사 얘기하고 connect 연결하는 all living things 모든 살아있는 것들을 연결하고 있는 그런 물질 흐름의 거대한 시스템의 일부라는 그런 관점으로 서서히 대체되고 있다. 그러니까 인간 경제가 세계 중심이 아니라 세계가 있고, 그치? 그 주변을 돌고 있는 모든 물질 흐름에서 인간 경제는 일부분일 뿐이다 이거지. When this perspective shifts into place, 뭐 했을 때 이러한 관점이 어떤 관점이야? 세계가 가운데 있고 인간 경제가 세계를 이렇게 뭐 주변에 있다는 거. 이런 관점은 뭐 바뀌었다 into place, shift into place 하면 바뀌어 자리를 잡다. 잡다. 자, 보자. 바뀌어서 into place 장소 안으로 바뀌어 들어가다 이런 뜻이에요. 바뀌어서 자리를 잡았을 때 그것은 will be obvious. 그것은 뭐해질 거래? 명백해질 거래. it이 역시 가주어. 이번엔 that 이하가 진주어 되겠지. Our economic well-being. 우리의 경제적 안녕은 요구할 것이다라는 것이 명백하대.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우리 경제적 안녕이 뭐를 요구하냐면 we account for 뭐하다 account for 책임지다야. 우리가 책임을 지고 책임을 질 것을 요구한대. 경제적 우리의 경제적 안녕인. 그리고 respond to 대응하고, 그치? 뭐에 대응하는 거야? Factors of ecological health, 그치? 생태학적 건강의 요인에 책임을 지고 대응하는 것을 요구하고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경제적 안녕을 위해서 그냥 경제적 안녕을 위해서 열심히 경제 성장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뭐에 대한 책임과 그다음에 요구를 대응을 하게 될 거라고. Ecological health 생태학적 건강, 그러니까 세계의 건강함을, 그치? 요구하게 돼야 세계가 잘 제대로 돌아가고 있어야 우리 인간 경제가 그대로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하는 얘기인 거지. Unfortunately, 그러나 불행하게도 we don't have, 우리는 do not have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A century or two, 한 100년, 200년을 가지고 있지 않대. 뭐 할 100년, 200년? to부정사 형용사적용법으로 앞에 있는 a century or two 꾸며주고 있지. 만들 그 변화를 만들어낼 한두 세기의 시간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고. 촉박한 거지. By 뭐뭐 ing 나왔네. Clarifying 명확히 하다라는 뜻이. 명확히 하다 잘 외워야 돼. 명확히 하다. 명확히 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잖아. by 뭐뭐 ing. 뭐뭐 함으로써 the nature of the old and the new perspectives, 그 오래된 관점과 새로운 관점의 본질을 명확히 하고 명확히 함으로써, 그리고 또 뭐 함으로써 by 뭐뭐 ing identify 밝히다, 명확, 이거 똑같은 얘기지. 밝힘으로써, 그지? 뭐뭐 함으로써 actions 그런 행동을 밝혀냄으로써. 어떤 행동이냐면 on이 취하고 있는 액션 꾸며주고 있지. 당연히 which 뒤에 불완전한 문장인데 뒤에 있던 on이 앞으로 튀어나온 거. 얘는 무슨 격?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we might cooperate 우리가 협력할지도 모를 행동. 그치? cooperate on 하고 action인데 action은 뭐가 됐고 which가 됐고 on은 앞으로 같이 따라간 거지. 우리가 협력할지도 모를 그런 행동을 밝힘으로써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용법의 목적. Move the process along. 그치? 그 과정을 그 뭐야 그 과정을 뭐한다? 진전시키기 위해서. 이동시키다 move along 나아가게 하다. 그 과정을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그치? 우리가 협력할지도 모를 행동을 밝힘으로써. 그리고 주절 나오네. We can help. 우린 도울 수 있습니다. Help 뒤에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 생략 가능, to 생략 가능. To accelerate 가속화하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뭐를? 그 변화를. 그래서 accelerate 동사로서 기능하잖아. To 부정사 뒤에 동사 붙여놓은 거니까. 그래서 얘의 목적어인 거지. To 부정사의 목적어. 그 변화를 가속화하는 것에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당장 100년, 200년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뭐한다? 새로운 관점의 본질을 명확하게 하고 과정을 진전시키기 위해서 서로 협력할지도 모를 그런 행동을 확인하고 identifying 명확하게 함으로써 우리는 그 변화를 빠르게 하는데 도움을 줄 수는 있다 정도까지. 그리고 30번으로 가보자.